자, 봄이 오고 있습니다. 자, 장돌뱅이 농원에는 벌써 이제 봄이 왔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씨앗이 있죠? 이것도 좀 알려줘야겠네. 이거요. 향기가, 어우, 천리향이요? 아, 천리향도 향이 좋지만, 야, 씨앗이 있어. 이거 봄 2월 달에 지금 빨리 이거 시장, 꽃시장 가보시면요. 이제 농원에서 이렇게 막 출하 시작합니다. 이거 향기가요. 가격도 저렴하지만요. 향기가 기가 막힙니다. 이거 한번 맡으면 그냥, 아이고, 향기요. 천리 만리도 더 가지. <laughs> 오늘 내가 2월에 꼭 이게 향기 나는 그 꽃아치 좀 알려주었다. 보세요. 농원 있죠? 우리 내 연구실 보세요. 이게 이렇게 꽃이 뭐 이게 서양 동백 보세요. 서양 동백 꽃 피면 내가 작년에 알려줬죠. 로즈마리 벌써 이거 알려준 지 한 3년 됐는데 이렇게 커버렸어요. 이게 지금 로즈마리 밥을 이렇게 커서 제가 이거 3년 전에 알려줬던 거 이거 여러분들 한번 영상 보세요. 봐, 우리 못난이가 잘 알려주나 못 알려주나 지금 이렇게 딱 쳐다보고 있잖아요. 이 못난이가 우리 내 연구실 호야 보세요. 호야도 이렇게 지금 꽃 피려고 지금요. 꽃봉오리가 항상 잡히네 이게요. 여러분들 이것도 내가 얼마 전에 알려줬죠? 이거 보세요. 이제 이거 보세요. 아자리아. 어쨌든 이게 철쭉과인데 어쨌든요. 연산홍 이거 화분에다가 집에서도 얼마든지 베란다에서도 키워도요. 이렇게 연구실에 내가 알려드렸잖아요. 이거 우리 못난이가 딱 쳐다보고 있잖아요. 봐봐요. 잘 봐요. 자, 이거 집에 가서 좀 알려줘야겠다. 집에 가서 언니 알려줄게요. 자, 집으로 갑시다. 자, 집으로 가요. 자, 우리 집 가서 내가 알려줄게요.
안녕하세요. 화초 장들뱅이다. 향기가 여러분, 오늘이 어쨌든 내가 방송을 내일 나갈지 모레 나갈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입춘이요. 입춘이 뭐요. 정월의 첫 절기 아니요. 어쨌든 봄이 이제 요때 꽃향기를 맡으러 공짜로 시큼합니다. 서로 추운데 꼭 추운데 막 이렇게 막 다니지 말고 거기 가면요 따뜻하더니 꽃향기가 시큰 한 하루 종일 <laughs> 1분 맡아도 공짜고 10시간을 <laughs> 향기를 맡아도 공짜요. 눈도 즐겁고 코도 즐겁고. 요때는 여행은 최고의 최고. 봄에 요때 가서 제가 지금부터 내가 어차피 가는 길에 저렴하고 요때가 가성비 좋은 그 꽃을 몇 개를 이렇게 그것도 돌아다니면서 하나씩 사는 맛도 있잖아요. 이게 그걸 사다가 집에서 놓으면요 기가 막히게 그냥 묵은 스트레스가 다 날라가. 그러니까 지금부터 하나는 알려줄게요. 얼른 알려주라고. 알았어요, 알았어요. 자, 얼른 자, 나오자. 꽃시장 갑시다. 자, 가요. 나 따라가자. 가요. 향기가 공짜요. 하루 종일 맡아도 공짜요. 자, 한 달 동안, 1년 동안 공짜예요.
자, 향기에, 향기라면 이거 아니요. 제일 저렴하고 어쨌든 이게 구근도 파니까요. 색깔은요, 빨간색 있죠. 이렇게 이제 하얀색 있죠. 그리고 또 이제 보라색 있으니까요. 어쨌든 이렇게 요건요, 구근 사다가 배양토에다가요, 빈 화분 있죠. 그냥 거기다 넣고 그냥 이렇게 그냥 갖다 이렇게 <laughs> 구근만 위에다가 이렇게 살짝 이게 이렇게 양파처럼 심어 놓으면요, 그냥 양파랑 똑같습니다. 그러면요, 지가 알아서 올라요. 세상에서 아무나 누구나 초보자도요, 얘는 아무나 캐도 거꾸로만 안 심으면 돼. 거꾸로만 안 심으면요, 이렇게 이제 배양토에다 심어가지고 이렇게 심는 게 아니라 그냥 위에다 그냥 올려놓으면 지가 뿌리 내려요. 그냥 위에다 올려놓으면 배양토 그냥 여기다가요, 여러 가지 배합된 배양토 있죠. 다이소나 꽃가게 가면 배양토 팝니다. 거기다가 이렇게 해갖고 그냥 쉬워요. 구근 사다. 그렇지 않으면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우리 이렇게 농원에서 이제 이렇게 이제 배양토에다가 이렇게 이제 심어서 봄 되면요, 깨끗이 이제 이거 이제 소독해가지고 이제 시중에다가 이제 내다 팔거든요. 도매시장에다 나가요. 그러니까 요거 하나 사세요. 요거 굉장히 쌉니다. 이거 구근도 싸니까 이렇게요. 꽃시장에 가면요, 히아신스 이렇게 이제 하얀색도 있고 색깔은요 세 가지 네 가지 되는데, 하얀색 요거 분홍색인데 빨간색이라고 요거 이제 보라색이요. 그러니까 요거 히아신스는요 진짜요. 이렇게요. 이렇게 이제 수경 있죠. 이렇게 물에다가 담고 양파나 똑같아요. 그냥 양파라 생각하면 돼. 그냥 아무나 누구나 초보자 있죠. 그냥 아무나 키울 수 있어요. 거꾸로만 이렇게 안 심으면 돼. 이렇게 배양토에다 올려놓기만 하고 물만 주면 돼. 그냥 물만 주면요, 이 구근에서는요 자기 영양분이 있다고 영양제 이렇게 안 줘도요 얘가 꽃이 피고 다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 구근 자체에 자기가 꽃 필 수 있는 영양제가 잔뜩 여기가 저장돼 있어가지고 지 몸에서 다 이렇게 영양제 먹고 이렇게 꽃 핍니다. 나중에 이제 요거 제가 이제 이렇게 다 핀 다음에 이제 다 핀 다음에 지면은 내가 이제 분갈이하는 방법 다음에 알려드리고요. 그도 이거 긴게 하나. 긴게 하나 이것도요 향이 기가 막힙니다. 요새 꽃시장에 가면요, 요새는 시도 때도 없이 나오는데 요때 향기가, 이거 향기 대단하잖아. 이거 요거요 생명력도 강하고 요것도 아무나 누구나 그냥 이렇게 키우기 쉬운 거니까요. 그도 난임은 요 정도 이렇게 긴 게 하나 있죠. 하얀색 있고요. 대부분이 하얀색 향이 좀 셉니다. 그리고 이제 핑크색 있죠. 요건 빨간색이라고도 하고 핑크색인데 핑크색 좋습니다. 이거 하얀색도요. 이거 갖다가 한번 키워보세요. 갖고 나중에 제가 이거 몇 번 알려드렸잖아요. 분 나누기, 분갈이하는 방법, 소독하는 방법, 이렇게 그런 것도 내가 다음에 또 이제 다시 한번 자세히 알려드리려니까 일단은 꽃시장에 가면요, 얼른 가서 이거 긴 게 하나 있죠. 사다가 한번 키워보세요. 핑크색 얼마나 꽃도 참 오래갑니다. 이게 꽃이 시들면 옆에서 밑에서 또 올라오고 1차, 2차, 3차 올라옵니다. 그래서 내가 그래서 추천해 드린 거 이게 이거 키우기 쉬울 거 아니요. 야, 이거 보세요.
자, 애니시다. 애니시다는 1년에 이것도요, 꽃 있죠. 꽃 다 핀 다음에 싹 가위로 잘라주면요, 1년에 2번, 3번 가능합니다. 그 대신 이제 햇빛이 많이 들어야 합니다. 햇빛이 강해야지. 햇빛이 없으면요, 이게 이제 애니시다 같은 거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모든 식물은요, 이 꽃 피는 식물들은요, 대부분 햇빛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애니시다 있죠? 요걸 하나 작은 거 사다가, 이거 성장이 엄청 빠릅니다. 그러니까 애니시다 너무 큰 거 사오지 마시고 저렴하게, 요것도 쌉니다. 한 3,000원, 4,000원, 5,000원 사니까요. 작은 거 3,000원이니까 요거 사다가 화분에다가, 큰 화분에다가 분갈이 하면요, 아주 성장이 엄청 빠릅니다. 이거 진짜 이렇게 이제 나중에 봄 뒤잖아요. 그럼 바깥에다 이렇게 큰 화분에 심어서 키우면요, 이렇게 커져버려요. 야, 이거 있죠. 이거 천리향. 천리향은 몇 번 알려주잖아요. 이게 천리향은 국산이 있고 이제 국내산이 있고 이제 수입이 있는데, 가서 이제 내가 전에 구별하는 방법 알려드렸잖아요. 툭툭 털어가지고 이파리가 떨어지면 수입 들은 거고, 이렇게 툭툭 <laughs> 봐서 이제 제가 몇 번 알려드렸는데, 이게 바거리 쑥 빠와서 툭 털면 이파리가 떨어지잖아요. 그럼 이거 거의 90%가 수입이니까 조금 약간 이파리 떨어진 건 약간 좀 이제 뭐야 좀 피하시고, 됐으면요, 국내산 있죠. 국내산을 이렇게 이제 국내산을 갖다가 키우면요, 이렇게 이파리도 안 떨어지고, 대부분이 사람들이 이게 천리향을 실패를 많이 본다는데, 천리향은 원래 키우기 쉬운 거예요. 근데 이제 외국서 이제 이걸 이제 수입산이 들어오게 되면요, 그게 이제 아무래도 오랫동안 이제 이걸 이제 껌껌한 데다 이제 박스 포장해서 오게 되면요, 아무래도 햇빛을 못 봐가지고 이파리가 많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될수면 이렇게 국내산으로 이렇게 키우세요. 그거 보세요. 또 이거 보세요. 이거 황금. 새해에는 그래도 황금이 좀, 이거 키우면요, 황금이 굴러 떨어진다고 하잖아요. 어쨌든 이게 천리향인데, 어쨌든 요거요, 황금 천리향입니다. 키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제가 잘 모르시면 장돌뱅이 황금 천리향 이렇게 유튜브 들으시면요, 제가 어떻게 키우는 거, 어떻게 이제 분갈이 해서 어떻게 키우는 거 제가 다 알려드렸잖아요. 그리고 다시 한번 내가 다음에 또 시간 내서 요거 천리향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이제 병충해 없이 1년 내내 잘 키우는 방법이 있죠. 야, 꽃은 어떻게 이제 잘 피는 방법도 제가 이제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꽃시장에 가셔서 천리향 있죠. 너무 큰 거 사오지 마시고 작은 거 사다가 이렇게 분갈이 하든가, 그렇지 않으면 분갈이 하기 싫으면 이렇게요. 이렇게 이제 좀 큰 거 있죠. 이렇게 이제 큰 거 하나 사다가 베란다 햇빛이 잘 들어옵니다. 이 통풍이 잘 들어오고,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천리향 하나 키우시면요, 아주 이게 키우기 쉬워요. 내가 몇 번 알려드렸잖아요, 이게. 또 이것도 소개해드렸자. 자, 블룸 펜시아. 자, 이죠? 자스민 야양화라고 하죠. 이게 밤 되면요, 이게 향이 더 셉니다. 요거요. 요거 제가 다음에 이제 자세히 또 다음에 또 알려드리려니까, 이거요, 1년에 꼭 3번 피게 할 수 있습니다. 한 번 피면요, 한 달 이상 갑니다. 굉장히 한 달 이상 가요. 향이요, 엄청나, 이거. 그러니까요, 이거 꽃 따가지고요, 음료나
차 있죠. 뜨거운 물에다 살짝 하나 이렇게 넣어가지고 마시면요, 아, 스트레스 싹 날라가 이거. 그러니까요, 한번 이거 건강식품 만들 때 이 꽃을 많이 사용합니다. 자, 블룸펜시아, 자, 자스민, 야향화라고 하죠. 우리나라에서는 야향화, 야영화래요. 야향화. 밤에 향기가 더 난다 해서 그러니까요. 요것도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내가 추천드려요. 이거 꽃시장에 가면요, 한번 찾아보세요. 꽃 없어도 돼요. 왜냐면 꽃이 잘 피니까. 알았어요? 요거 야향화 이거 꼭 한번 켜봐요. 진짜 좋아요. 저렴하고 좋아요. 영상 찍다 보니까 해가 떨어졌어. 그래갖고 지금 날씨가 춥다고 그래. 지금 커튼 이렇게 지금 보온하려고 지금 이렇게요. 이제 창문을 좀 가렸는데, 어쨌든 꽃시장에 가시면 2월달, 3월달, 4월달 있죠. 어쨌든 요건요, 요거 꽃 있죠. 제일 먼저 히아신스, 그 다음에 이제 천리향, 애니시다, 그리고 저 블루시아 저 있죠. 자스민. 그거 한번 저렴한 거 있죠. 좀 작은 거 사다가 이렇게 분갈이 해가지고 키우든가, 그렇지 않으면 그냥 분갈이가 싫으면 조금 더 큰 거 있죠. 그거 사다가 키우시면요, 향기가 엄청납니다. 추운데 이렇게 밖에 막 이렇게 바람 부는데 돌아다니지 말고 화훼단지 있잖아요. 저 서울도 많고 경기도도 많고 용인도 있고 지방도 꽃 화훼단지가 요새는 많이 생겼으니까, 장돌뱅이는 꽃 안 파니까 여러분 제가 이게 꽃 팔면요 자세히 안 알려주죠. 하나라도 팔아먹으려고 그냥 또 이렇게 막 딴소리 한다 보니까, 어쨌든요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는 어쨌든 이렇게 하나라도 자세히 알려주려고 이렇게 할 말 또 하는 게 아니라 하나라도 제대로 알려주려고 그랬지. 알았어요? 혼자 말지 말고 개똥이나 소똥이나 엄마한테 이제 전화해가지고 저 꽃시장에 추운데 어디 다니지 말고 꽃시장에 가자고 그래요. 그래갖고 이렇게 이제 하나씩 향기 나는 거 하나씩 사다가 집에서 이렇게 놀라고 그래요. 그래서 누가 해? 그러면 유튜브 장돌뱅이 구독 딸랑딸 해놓으면요, 장돌뱅이 나와갖고 이렇게 저렇게 알려준다고 그래요. 구독 딸랑딸랑. 자, 갑니다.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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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